샬롬! 5월 첫째 주 오메가를 전하게 된 김연아트 김연아 리더입니다. 5월 첫째 주도 말씀으로 힘차게 시작합시다. 여러분들 혹시 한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던 일명 미역자매로 불려졌던 글을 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그 사건의 전말은 한 자매가 건미역 50g을 간식으로 과자처럼 먹었습니다. 건미역 50g, 그게 뭐? 하실 수 있지만 우리가 간과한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미역은 물을 만나면 어마어마한 양으로 불어난다는 사실! 알고 보니 그 자매가 아무 생각 없이 먹은 건미역 50g은 무려 20인분에 달하는 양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뒤 화장실로 달려가 뱃속에 20인분의 미역이 자기 입속에서 줄줄이 나오는 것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너무 웃픈 이야기죠. 오늘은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 비유를 들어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그리고 특별히 33절을 보면 누룩을 비유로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가십니다. 마태복음 13장 33절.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서 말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아멘! 조금 전 함께 나눈 웃픈 이야기 속 주인공이었던 건미역과 비슷한 친구가 나옵니다. 바로 누룩이라는 친구인데요. 누룩은 실제로 우리가 사용하는 베이킹소다로 밀가루에 섞어 반죽하면 적당한 시간이 지나 그것이 원래 크기의 몇 배로 부풀어 오르게 만들어주는 효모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이 누룩을 넣은 반죽을 새 반죽과 함께 섞어 반죽하여 반죽을 발효시켜 구워서 빵으로 만들어 먹곤 했습니다. 그런데 누룩은 일반적인 밀가루와 비교해보면 눈에 보이지도 않고 양도 적게 들어가지만 그 적은 누룩이 반죽에 들어가면 반죽 전체를 부풀게 할 정도로 변화시켜 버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원리 한 가지. 누룩은 누룩 그 자체만으로는 아무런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시간이 지나도 누룩 그 자체만으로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죽과 만나면 엄청난 속도로 불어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누룩의 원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오늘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 중에 여러분의 상황과 현실이 마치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다고 느껴지고 소망이 없다고 느껴지시는 분이 있으실까요?
오랜 시간 교회에 머물며 신앙생활은 하고 있지만 열매도 없는 것 같고 눈에 잘 띄지도 않는 것 같고 존재감이 없다고 느껴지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이제는 더 이상 홀로 그 시간을 그냥 인간적으로 견디고 버티고 참는 믿음, 신앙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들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넉넉히 이기게 하시고 넘치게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누룩같이 존재감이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너무 좌절하지 마십시오. 나는 보잘것이 없어도 여러분들 안에 심겨진 예수 그리스도는 결코 작거나 무능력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잠깐 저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드디어 한 달 앞으로 다가온 6월, 제가 가장 사랑하는 라이프 클래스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처음 제가 예수님을 알게 되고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경험한 곳이 라이프 클래스였기 때문입니다. 한 강의 한 강의를 들으며 제 마음 안에 작은 천국이 심겨지기 시작했고 주님과의 encounter 시간을 통해 저의 삶 전체를 괴롭혀왔던 우울이라는 질병과 남들에게 그토록 숨기고 싶었던 어둡고 원망만 가득했던 상처와 경험들이 이해되기 시작했고 제 안에 진정한 천국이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더 나아가 그 천국이 저뿐만 아니라 저희 집에 구원이 있겠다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점점 저의 가정과 앞으로 세워갈 가정까지도 변화시킬 것이라는 확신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천국을 흔들어 넘치도록 경험한 저는 부족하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복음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리더로 서 있습니다. 뉴송 가족 여러분, 여러분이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 순간, 씨를 뿌리는 그 시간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초라하기까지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 또한 저의 리더였던 로아 언니의 라이프 클래스를 위한 권유의 한마디, 예배 함께하자는 말 한마디가 없었다면 저는 아마 여기 이 자리에 없었을 것입니다. 복음의 씨앗을 들고 길거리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전하는 여러분들의 한마디가 한 사람의 인생, 한 세대를 변화시킬 엄청난 씨앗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결코 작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보잘것없이 않습니다. 이번 한 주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 달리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축복합니다. 사랑해요.